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역대상 4장 34절에서 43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역대상 4장 34절에서 43절에 있는 말씀 <clears throat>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메소밥과 야물렉과 아마시아의 아들 요사와 요엘과 아시엘의 증손 스라의 손자 요시비아의 아들 예후와 또 엘료에내와 야아고바와 여소하야와 아사야와 아디엘과 여시미엘과 브나야와 또 스마야의 5대 손 시므리의 현손 여다야의 증손 알론의 손자 시비의 아들 시사이니 여기 기록된 것은 그들의 종족과 그들의 가문의 지도자들의 이름이라. 그들이 매우 번성한지라. 그들이 그들의 양떼를 위하여 목장을 구하고자 하여 골짜기 동쪽 그돌 지방 지경에 이르러 기름지고 아름다운 목장을 발견하였는데 그 땅이 넓고 안정되고 평안하니 이는 옛적부터 거기에 거주해 온 사람은 함의 자손인 까닭이라. 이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이 유다왕 히스기야 때에 가서 그들의 장막을 쳐서 무찌르고 거기에 있는 모운인 사람을 쳐서 멸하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 살고 있으니 이는 그들의 양떼를 먹일 목장이 거기에 있음이며 또 시몬 자손 중에 500명이 이시의 아들 블라댜와 느아랴와 르바야와 웃시엘을 두목으로 삼고 세일산으로 가서 피신하여 살아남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고 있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역대상 4장 34절로부터 43절은 24절로부터 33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시몬 자손들에 관한 기록과는 조금 다른 성격의 기록이 되겠습니다. 먼저 24절로부터 27절까지는 그 시몬 자손을 사울의 계보를 통해서 기록하는 것이 24절로부터 27절이고 거기에 결론은 그들이 유다 자손처럼 번성하지 못했다. 그러면서 28절로부터 33절까지는 이 시몬 자손들이 거주한 거주 지역의 도시의 이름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그 이름들은 대부분 유다 자손들이 기업으로 받은 것 가운데에서 유다 남쪽, 서쪽, 남서쪽 지역, <clears throat> 그 지역의 땅들을 이제 받아서 브엘세바를 중심으로 해서 남쪽, 서쪽, 그리고 그 주변 지역에 거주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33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34절로부터 마지막 42절까지에서 이제 보여주고자, 43절까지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먼저 34절로부터 시작을 해서 38절까지에는 이제 또 15개의 종족의 이름들을 기록하고 있고, 그래서 그들이 이제 영토를 확장했다라고 하는 것이 34절로부터 38절까지의 이름이고, 그 다음에 이제 39절로부터 시작을 해서 그들이 또 41절까지는 주로 서쪽, 지중해 쪽으로의 확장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42절, 43절은 동쪽, 즉 오늘 주시는 본문에 보면 그들이 세일로 가서 남아있는 아말렉 사람들을 쳤다 해서 에돔 지역의 일부 지역으로 세력을 확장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24절로부터 43절까지 시몬에 관한 이야기를 기록하는데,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27절에서 온 족속이 유다 자손처럼 번성하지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들의 거주지를 이제 제한적으로 28절로부터 33절까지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주시는 본문의 38절에 보게 되면 그 종족이 더욱 번성한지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39절로부터 시작을 해서 그들이 서쪽과 동쪽으로 영토를 확장했다라고 하는 것은 전체적으로 말이 맞지 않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은 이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일단 시몬 자손 전체는 그 자손이 유다 자손이나 다른 지파들에 비해서 번성하지 못했고 그 수가 작아서 그들이 적은 영토를 받았고, 특히 유다 자손들이 영토로 받은 것 가운데에서 브엘세바를 중심으로 해서 남쪽에 정착을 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그들이 이제 세력이, 그들이 이제 그 작은 지역 가운데에서 그들이 거주하고 살다가 그들의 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서쪽과 동쪽으로 세력을 확장했다라고 하는 것이지, 이것이 전체 어떤 시몬 자손의 영토 확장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근본적으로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34절로부터 37절까지에서 시몬의 다른 후손들에 대한 이름이 쭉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13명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보게 되면 다양한 그러니까 어떤 이 전형적인 프로토타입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형식으로 37절까지의 13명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0개 이름은 아버지 이름 없이 그냥 아들 이름, 그냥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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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어떤 경우에는 아버지의 이름이 등장하는 이름, 요사의 아들 누구, 그러니까 아마시아의 아들 요사, 이런 것처럼 누구의 아들 누구, 이런 방식으로 기록되어 있는 이름들도 있고, 또 아시엘의 경우처럼 3대의 조상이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시엘의 증손 스라야의 손자 요시야의 아들 예후. 그러니까 예후를 기록할 때 아시엘, 그 다음에 스라야, 요시야의 아들, 이렇게 3대를 거슬러 올라가서 기록하는 방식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중요한 것은 37절에 보게 되면 시사이를 기록하는 데에 5대 손인 스마야, 시므리, 여다야, 알론, 시비의 아들 시사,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여기에 34절로부터 37절에 등장하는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것에 대해서 이것은 아마도 여러 다양한 지금까지 언급되어져 있지 않던 그런 사람들의 이름, 그런 사람들에 관한 기록, 이런 것들을 그 역대기 역사가들이 모아서 기록한 것이 34절로부터 37절의 이야기이다. 특별히 이렇게 언급되어져 있지 않던 사람들의 이름을 모아 놓은 이유가 무엇이냐, 즉 34절로부터 43절까지의 목적은 결국은 시몬이 좁은 땅을 얻기는 했지만 그러나 그들도 그 받은 좁은 땅에서 세력이 확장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특별히 이 시몬 지파가 작은 땅을 받았지만 그러나 그 작은 받은 땅에서도 에돔 지역으로까지 그리고 지중해 연안으로까지 세력을 확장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이 역대기 역사를 기록할 당시에 유다 남쪽 지역은 에돔, 그리고 시간이 지나가면 이두메아에 의해서 지속적으로 침략을 당하고 영토의 일부가 빼앗겼다 다시 찾아오는 그런 역사가 반복되어지는 가운데에서 이 땅, 유다의 남쪽 지역, 그리고 심지어는 오늘 주시는 마지막 42절 43절에서는 세일 땅의 일부 지역은 바로 이 시몬 자손들이 영토를 확장했던 곳이다. 그래서 유다 남쪽 지역에 대한 영토를 주장하게 하기 위해서 34절로부터 43절까지의 지금까지 전혀 알려져 있지 않던 그런 자료들을 모아서 이제 이 시몬 자손의 그 족보 뒤에 붙인 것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우리가 추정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34절로부터 등장하는 37절까지 등장하는 사람의 이름 13명에 대해서는 제대로 알려져 있는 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34절에 메소밥, 야물렉, 아마시야 이런 사람의 이름이나 요사, 그리고 35절에 요엘, 아시엘의 증손 스라야의 손자 요시비아의 아들 예후, 그 다음에 또 36절에 엘리오에네와 야아고바와 여소하야와 또 아사야와 아디엘과 여시미엘과 브나야와 또 스마야의 5대손이고 시므리의 현손 여다야의 중손 알론의 손자 시비의 아들 시시, 이런 사람들의 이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확하게 이들이 누구인가를 알기는 매우 어렵다, 이렇게 우리가 설명할 수 있고, 특별히 37절에 등장하는 이 스마야에 대해서는 앞절에 나와 있는 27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시므이와 관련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지만 그러나 그것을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34절로부터 37절까지의 이 족보는 어쩌면 잊어버렸던 시몬에 관한 족보를 역대기 역사가가 이것을 다시 기록하면서 자기의 신학적 목적, 즉 자손이 많고 영토가 넓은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다라고 하는 그런 기조를 지켜가기 위해서 시몬과 관계되어진 모든 그런 정보들을 모아놓은 것이고, 그 가운데 하나가 34절로부터 37절이다. 그러면서 38절에 기록하기를 여기에 기록된 것들은 즉 34절로부터 37절까지에 기록되어 있는 13명은 그들의 종족과 그들의 가문의 지도자들의 이름이라 그들이 매우 번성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번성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언급하고 있지 않고, 또 그리고 또 그들이 어떤 가문의 지도자였는지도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그러나 앞에서 이야기한 34절로부터 37절까지의 13명의 이름은 종족과 그들의 가문 지도자 이름이다. 그러면서 38절 맨 끝에 붙어있는 그들이 매우 번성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비록 시몬 자손들이 좁은 땅을 받기는 했지만 그러나 그 받은 좁은 땅 가운데에서 그들이 그 번성하고 수가 늘어나고 그래서 이제 39절로부터 43절까지 해서 39절부터 41절까지는 시몬 지파가 서쪽으로 세력을 확장하는 이야기고, 또 42절 43절에서는 동쪽으로 확장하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몬 자손도 비록 그들이 하나님 앞에 음행을 함으로 말미암아 범죄한 자들이 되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에게 몫을 주지 않은 것은 아니에요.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었고, 그러나 그들의 수가 확 줄어들었기 때문에 줄어든 수에 맞는 영토를 주었고, 그러나 그 영토에 거주하면서부터 하나님이 그들을 축복하셔서 그들의 수가 늘어나게 됐고, 그 안에서 그들의 세력이 동서로 확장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내용이 오늘 주시는 34절에 그들이 매우 번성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파르쭈 라로브입니다. 그러니까 번성했는데 매우 많이 번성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매우 번성한지라라고 하는 것은 이 역대기 역사가가 가지고 있는 신학, 특히 번성하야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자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의미가 오늘 주시는 그런 본문의 말씀이 되겠고, 이제 이어지는 39절로부터 41절까지는 시몬 지파가 서쪽으로 영토를 확장하는 겁니다. 그들이 그들의 양떼를 위하여 목장을 구하고자 하여 골짜기 동쪽 그돌 지경에 이르러 기름지고 아름다운 목장을 발견하였는데 그 땅이 넓고 안정되고 평안하니 이는 옛적부터 거기에 거주해 온 사람은 함의 자손인 까닭이라. 그리고 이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이 유다 왕 히스기야 때에 가서 그들의 장막을 쳐서 무찌르고 거기에 있는 모운인 사람을 쳐서 진멸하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살고 있으니 이는 그들의 양떼를 먹일 목장이 거기 있음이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39절로부터 보게 되면 그 사람들이 양떼를 위해서 목장을 구하고자 골짜기 동쪽 그돌 지경에 이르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돌이라고 하는 것은 그랄이라고 하는 것으로 보통 이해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창세기에 등장하는 그랄의 왕 아비멜렉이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창세기 26장. 그런데 이 창세기 그 26장에 등장하는 이 그랄, 오늘날로 보면 텔 아부 후레이레라고 하는 곳인데, 그곳에 주로 살고 있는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그 블레셋 사람들에 대해서는 함족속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역대기사가 특별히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그돌 지역으로 갔는데 그곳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바로 함의 족속이다 이렇게 41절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땅을 점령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양떼의 목장을 구하기 위해서 이 그랄 지역으로 이주하는 것들은 그것이 일시적이건 또는 어떤 그 영토의 확장에 있어서 주로 일어났던 일들이고, 그것은 창세기 26장에서 이삭이 그랄로 이주했던 것을 통해서 우리가 짐작할 수 있고, 오늘 우리가 이 시몬 자손들이 브엘세바 근처 지역에서 정착하다가 인구가 늘어난 것으로 말미암아 양떼를 위해서 목장을 구하고자 해서 그돌 지경으로 이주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이런 모습은 그 어떤 이 정착지 경계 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인구가 늘어나면 그 인구가 늘어나는 것에 맞추어서 양떼뿐만 아니라 사람이 먹을 물, 그리고 양떼를 기르게 될 목장, 이런 것들을 위해서 어떤 이동이 벌어지고 이동하는 과정 속에서 어떤 세력의 다툼 이런 것들이 벌어지게 되는데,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는 그런 것에 관한 언급은 없고 그저 목장을 구하기 위해서 골짜기 동쪽 그돌 지경에 이르렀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제 거기에서 기름지고 아름다운 목장을 발견하였는데 그 땅이 넓고 안정되고 평안하니 이는 옛적부터 거기에 거주해 온 사람은 함의 자손인 까닭이라. 그래서 이 지역에 오래전부터 함의 후손들이 거주해 왔다. 그런데 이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에서 그돌이 그랄로 우리가 이해한다면 그곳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은 아마도 블레셋 사람으로 추정했고, 그래서 그 블레셋 사람은 역대상 1장 12절에 보면 함의 자손으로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곳에 함 자손들이 거주했고 기름지고 아름다운 목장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으로 이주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말은 그곳에서 그들이 세력을 그쪽으로 확장했다. 그러면서 41절에 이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이 유다왕 히스기야 때에 가서 그들의 장막을 쳐서 무찌르고 거기에 있는 모우님 사람을 쳐서 진멸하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살고 있으니 이는 그들의 양떼를 먹일 목장이 거기 있음이며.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에 보면 앞에서 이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이란 34절로부터 37절까지에 등장하는 사람들이 히스기야 왕 때 가서 그들의 그 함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는 그 지역에 장막을 쳐서 무찌르고 그곳에 있는 모우님 사람을 진멸하고 그 다음부터 이 역대기서나 또는 이 족보가 기록될 때까지 거기에 살고 있었는데 이유는 양떼를 먹일 목장이 거기에 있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적어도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상 4장 41절 그 내용들은 히스기야 왕 이후 어느 시대에 기록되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추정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히스기야 왕 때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오늘까지 이 기록을 할 때까지 이 땅에 거주하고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히스기야 때에 가서 장막을 쳐서 무찔렀다라고 하는 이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역사적 정황을 설명하는 것이냐, 이것에 대해서 열왕기하 18장 8절에 히스기야가 블레셋 사람들을 공격한 것을 바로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겠나 이렇게 주장을 하지만, 그러나 그런 어떤 성경에 딱 한 절 나와 있는 내용의 역사적 배경을 찾는 것은 그렇게 쉽지가 않다. 그래서 여기에 등장하는 히스기야, 그리고 그랄, 그 다음에 그돌, 이런 어떤 그 지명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히스기야 때 블레셋 지역으로 세력을 확장했던, 전쟁했던 열왕기하 18장 8절과 연결시킬 수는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정확하게 그 사건이다 말하기는 어렵다. 그래서 어떤 아주 역사적으로 미니말리스트라는 분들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역사를 과장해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정보만 가지고, 그래서 역사는 maximalist와 minimalist가 있는데 maximalist는 하나를 가지고 서너 개를 확장해서 설명하는 것, 그런 역사는 굉장히 위험한 역사이고, 그러나 미니말리스트라고 하는 것은 주어진 정보 자체만 가지고 그 역사를 해석하려고 하는 입장. 그래서 주어진 정보를 통해서 이 사건이 41절의 사건이 어느 특정 시대를 의미하는지는 매우 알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 보통 그런 아카데믹한, 그러니까 학문적인 주석을 쓰는 사람들의 입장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42절에서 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또 다른 이야기가 첨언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시몬 자손 중에 500명이 이시의 아들 블야다와 느아랴와 그 다음에 르바야와 웃시엘을 두목으로 삼고 세일로 가서, 그러니까 시몬 자손이 세일로 이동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43절에 피신하여 살아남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고 있더라. 그래서 오늘 주시는 42절 43절에서는 시몬 자손들이 이제는 반대로 동쪽으로, 즉 세일산 쪽으로 이주했고, 그때의 지도자가 이시의 아들 블야다, 느아랴, 르바야 그리고 웃시엘 이 네 사람이 두목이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통해서 보게 되면 시몬 자손들이 에돔의 영토까지 세력을 확장한 것으로 기록하고 있지만, 그러나 에돔의 어느 지역까지 그런 어떤 지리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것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 살아남은 아말렉 사람을 쳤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보면 에돔의 아주 중심부까지 확장한 것은 아니고 에돔의 변방 지역에 살아남은 아말렉 사람들이 있던 곳을 치고 그곳에 거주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이 이야기들을 통해서 보면 시몬 자손들이 비록 과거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그들이 숫자가 줄어들어서 적은 땅을 분배받기는 했지만, 그러나 분배받은 그곳으로부터 그들이 이제 열심히 살아가면서 그 작은 곳에서 다시 흥하게 되어졌다.
그래서 세력을 확장하게 되어졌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비록 우리가 과거의 어떤 잘못으로 하나님의 벌을 받고 어려움 속에 있었지만, 그러나 다시 회복되어지고 다시 어떤 기업이나 그런 것들을 받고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살아가면 그 주어진 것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들을 번성하게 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과거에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잘못한 것 그 한 사건으로 우리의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범죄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을 살아가면 우리에게 주어진 그 속에서도 우리를 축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시몬 자손들의 브엘셰바를 중심으로 해서 동쪽과 서쪽으로 세력을 확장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비록 그들이 과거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지파가 쪼그라들고 그래서 유다 땅의 일부를 기업으로 받는 그런 어떤 비극적인 그런 과거의 역사가 있지만 그 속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번성하는 복을 허락해 주셨다. 비록 그들의 번성은 유다 지파나 다른 지파처럼 그렇게 웅장한 규모는 아니라 할지라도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이 시몬 자손이 하나님의 벌로 그들의 영토가 줄어들었음에도 그 줄어든 것 가운데에서도 다시 확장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신 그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발견하고 오늘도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뜻 안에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가 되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